네, 오늘은 경남 진주 칠암동에 위치한 나우커피 진주 칠암점에 나와봤습니다. 진주 칠암점은 진주 장재점에 이어서 두 번째 이십사 시 무인까페 나우커피 진주 매장입니다. 칠암점은 경상대학교 병원과 경상대학교 칠암 캠퍼스 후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개업했고요. 이십사 시 무인카페입니다. 아메리카노 천사백 원, 이십사 시 오픈이고 와이파이 제공되고 결제는 카드만 됩니다. 그리고 씨씨티비가 녹화되고 있고 금연 그리고 외부 음식 반입은 안됩니다. 애완동물 출입도 안되고요. 이십사 시 무인까페 진주 칠암점이 얼마나 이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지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산뜻하죠? 흰색과 오렌지색의 만남. 그리고 입구는 기역자 테이블로 혼자 오신 고객님들이 편하게 차 한잔 하실 수 있게 기역자 테이블로 만들었고, 이제 오른쪽에는 일자 등받이 의자와 테이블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장식장으로 가면 이제 첫 번째 음료 정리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를 보시면 캡과 이제 그 홀더죠. 보관하는 보관대가 있고 와이파이 비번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머신부죠. 첫 번째 에이드, 두 번째는 원두와 결제 머신이고, 세 번째는 컵 디스펜서, 네 번째는 제빙기. 진주 칠암점은 점주님께서 고객님들이 좀 더 편하게 나우커피 이십사 시 무인카페를 이용하실 수 있도록 안쪽에 포토존과 화장실을 준비해 놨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오셔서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으시고 그 다음에 화장실도 쓰실 수 있게 준비해 놨습니다. 여기 경상대학교 앞 상권은 화장실까지 구비된 매장이 많지 않습니다. 여기 이십사 시 무인까페 칠암점은 화장실까지 구비되었기 때문에 지나시다가 혹은 어, 급한 용무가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부담 갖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이용하시고, 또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한 잔 드시고, 오늘 또 왔으니까 오늘은 시원한 바닐라 라떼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바닐라 라떼 메뉴 누르시고 카드 넣고 결제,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오른쪽 컵 디스펜서에서 컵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른쪽 제빙기에서 누르시면 물과 얼음이 같이 나오죠. 저게 기술입니다. 물까지 나오는 제빙기가 흔치 않습니다. 일체형에선 힘든 기술이죠. 그리고 음료 투출구에 컵을 놔두면 시럽이 나옵니다. 그러면 맛있는 바나나 라떼, 아이스 바나나 라떼가 완성되죠. 이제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이제 다 외우십니다. 메뉴 눌리고 카드 넣고 그 다음에 확인 누르면 컵이 나오고, 제빙기에서 얼음을 토출하고 그 다음에 음료 투출구에서 음료를 받고, 그럼 끝! 간단하죠? 뚜껑을 닫고 스트로, 그 다음에 아래 홀더를 끼우면 완성! 바나나 라떼, 시원한 바나나 라떼 나왔습니다. 현재 나우커피 칠암점에서는 오픈 기념으로 원 플러스 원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구매 확인을 위해 결제 문자, 결제 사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점주님께서 무료 쿠폰을 고객님들께 보내드립니다. 유월 십사일까지니까 꼭 활용하시고요. 그리고 나우커피에서는 저가의 원두를 쓰지 않죠. 가격은 저렴하지만 원두는 유씨씨와 스타벅스, 고퀄리티의 스타벅스 원두를 쓴다는 거. 그게 가능한 이유는 이십 년 이상 커피업에 종사하셨던 분들이 만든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기대 안 하시고 처음 오셨던 분들이 깜짝깜짝 많이 놀라십니다. 진주 칠암점은 경상대학병원과 경상대학교 후문에 위치하기 때문에 대학생뿐만 아니라 의료종사인 플러스 보호자님들까지 많이 오시기 때문에 다양한 연령층의 많은 분들이 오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대리기사님들 그리고 택시기사님들도 편하게 밤 열한 시부터 오전 여덟 시까지 화장실 혹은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실 때가 흔치가 않죠. 그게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습니다. 경상대 경상대학병원 후문에 위치한 이십사 시 무인까페 나우커피, 여기로 오셔서 화장실도 이용하시고 또 조용한 음악을 들으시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드시면서, 또 대리하신 분들은 콜 기다리시는 시간에 혹은 택시 하시는 분들은 잠깐 휴식을 취하실 때 한 번씩 들러주시면 언제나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오픈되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진주에서 밤 열한 시 이후에 불 켜진 데 찾기가 힘들죠.
개업한 지 며칠 안 됐는데 벌써 밤 아홉 시부터는 자리가 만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유튜브를 찍으러 영상을 찍으러 새벽이 아닌 낮에 왔습니다. 새벽에 몇 번을 도전했는데 고객님들이 계속 자리에 앉아 계셔서 찍질 못하다가 오늘은 낮에 와서 찍고 갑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우리나라 무인카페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일 위, 부동의 일 위는 커반, 커피에반하다 구백 호점이 넘었고, 이 위는 나우커피 육십 호점을 돌파했죠. 어제부로. 어, 근데 이게 얼마 빠른 속도냐면 한 달 동안 삼십사 호점이 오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한 매장 이상이 가맹 계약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삼 위는 터치카페. 터치카페는 지금 사십구 호점을 오픈 준비 중이죠. 근데 후발주자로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나우커피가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맹 사업을 시작한 지 불과 육 개월이 안 됐습니다. 일월 이일에 오픈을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 개월이 지났죠. 이게 얼마 빠른 속도냐면 그런 거죠. 어, 오 년 전에 벤티가 부산에서 전국을 강타할 때도 이 속도는 못 따라왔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나우커피는 육십 호점을 돌파했고 곧 칠십 호점, 팔십 호점, 그리고 백 호점까지만 가맹비와 교육비를 받지 않습니다. 백일 호점부터는 교육비, 가맹비를 받습니다. 왜냐하면 나우커피는 외형적으로는 프랜차이즈 형식을 띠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프랜차이즈는 아닙니다. 프랜차이즈는 그렇죠. 상표 사용 브랜드, 가맹비로 오백만 원 정도 받고 교육비로 이백만 원 정도 받고, 그리고 양도할 때마다 새로운 점주님께 교육비 명분으로 이백만 원 정도 청구합니다. 근데 나우커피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조차도 평당 백만 원에 가운데 있는 장식장과 테이블 의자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 앞에 보시는 장식장이 주문형이기 때문에 보통 외부에서 사실 때는 한 사백만 원 정도, 저게 기성이 아니고 주문형이기 때문에 비쌉니다. 하이그로시로. 근데 저 장식장과 테이블 의자, 집기류가 포함됐다는 거. 그래서 인테리어가 평당 백만 원인데 지인이나 친구분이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 있으면 백만 원 시안 관리 감독비를 내시면 시안을 드리니까 직접 공사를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간판 또한 사백인데 이것 또한 전면 간판, 라이트 패널, 실사 어닝 다 포함한 거기 때문에 혹 친구가 간판하는데 더 싸게 할 수 있다 하시면 거기서 하셔도 됩니다. 최대한 저희가 거기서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보안 장비도 모든 거 다 포함해서 백만 원이죠. 그리고 에어컨이 어? 우리 상가에는 내가 구할 때 에어컨이 있다. 그러면 별도 이백만 원 에어컨 열다섯 평 천정형 설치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건 어떤 개념이냐면 직거래 개념입니다. 모든 게 인테리어 간판, 보안 장비, 에어컨 들어가는 시설에 대한 부분은 직거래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단기간에 유튜브를 보시고 영상을 보시고 전화를 많이 주시고 김해 내려오셔서 많은 매장을 보시고 계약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신이죠. 구매하시면 천팔백, 렌탈하시면 월 육십이만 원, 설치비 등록비 없고 삼 년 뒤에는 소유권 이전됩니다. 나우커피 진주칠암점 밑에 주소를 제가 적어 놓을 테니까 보시고 많은 분들, 진주 근처에 계시는 분들도 한번 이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나우커피 이십사 시 무인까페 나우커피 창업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 주시면 제가 친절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